안녕하세요. 평산농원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그동안 이제 큰일은 이제 거의 다 해가지고 이제 나무들 관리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때때마다 이제 어떤 나무의 특성이 있거든요. 꽃 피는 시기가 다르고 약 쳐주는 시기가 다른데, 지금 요 뒤에 보이는 요게 이제 우리 이제 감나무입니다. 만 이제 4년 이제 됐고요. 만 4년 되고 4년 딱 만년 4년 됐네요. 잘 자랐죠, 그죠? 이거 보시면은 꽃도 많이 피고 했는데, 얘네들은 이제 꽃이 피가지고 이제 수정이 됐습니다. 요 인근에는 이제 양봉 농가가 있어가지고 벌이 많아가지고 자동 수정이 잘 돼요. 수정된 이제 우리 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감꽃이 많이 달렸죠, 그죠? 탐스럽습니다. 감이 생각보다 이제 성장이 조금 느려요. 그래서 나무가 그렇게 속성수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일정 시간 3, 4년 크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크는 속도가 좀 빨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감도 많이 열고요. 원래 이렇게 열었지만 또 내년에 더 많이 열겠죠, 그죠? 요런 나무들은 이제 보식을 했는 이제 요거는 만 3년입니다. 꽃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가지가 이렇게 쭉 늘어질 정도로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달려야지 이제 옥신 같은 게 나오겠죠, 그죠? 옥신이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처지면 옥신이 나옵니다. 그리고 햇빛을 잘 받아야 되고, 수정이 돼야지 이제 옥신이 나옵니다. 옥신이 나와야지 이렇게 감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제가 이제 도장지 작업은 뭐 좀 이따가 시간 날 때 해드리고, 지금 이제 약을 치려고 합니다. 감이 참 보면 많이 열었죠, 그죠? 탐스럽습니다. 여기 잎이 별로 없는 이유는 그 전에 이제 줄이 묶여 있어 가지고 잎이 다 떨어졌어요. <laughs> 근데 감나무는 세포가 조금 있으면은 또 살아나거든요. 그래 곧 이렇게 잎이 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감나무가 있고, 요거는 이제 작년에 심은 태추단감이에요. 태추단감. 훌륭하게 잘 자랐습니다. 수형도 좋고요. 제가 수고를 거의 뭐 한 30cm 정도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납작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원래 심었는 게 아니고 사실은 작년에 심었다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근데 이제 이 태추단감인데 이제 추위에 약한지 올 3월에 옮겨 심어도 이렇게 기존 나무가 이제 죽었고, 밑에서 이제 우리 이제 잎이 나와가지고 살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잘 살리면은 좋은 수형을 만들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이제 감나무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 큰 나무는 우리 농장에 이제 시그니처 나무입니다. 이제 감나무입니다. 제가 요걸 이제 베려고 하다가 딱 보니까 농장에 한 6분의 1 지점, 7분의 1 지점에 이제 딱 있더라고요. 뭐든지 이제 그 중간에 있으면 모양 안 좋아요. 이렇게 옆에 있으면은 조경적 측면에서 좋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이거 이제 베어내라고 한 사람도 있었어요. 이거 뭐 느티나무를 심으면 여기 뭐 그늘도 지고 좋지 않냐 한데, 저는 이게 이제 유실수면서 조경수 역할도 한다고 봅니다. 가을에 이제 이 둥시감이 열면은 탐스럽고 이 감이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얘들을 원래 다 죽어가는 걸 제가 살렸어요. 저 밑에 보시면 이제 나중에 말씀을 한번 드릴 건데, 이제 밑에 둥치도 긁어주고 비료도 넣고 퇴비도 넣고 좀 신경을 썼습니다. 요 놈하고 다른 감나무들, 여기 보시면 요런 감나무들 오늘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감나무에 이제 뿌려준 약은 스미치온하고 이제 광범위 이제 살균제를 뿌려주면 되거든요. 먼저 넣으면은 뭐 하니까 이렇게 물을 먼저 넣고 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넣고 있거든요. 처음부터 약을 넣어주지 말고 물을 넣은 다음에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전착제를 넣어줍니다. 전착제는 이제 이렇게 그 약효 오래 가도록 붙으라고 전착제를 넣어주거든요. 그 다음에 스미치온입니다. 살균 살충제 대략적으로 한 뭐 50cc, 자, 이렇게 넣어주고, 다음 살균제입니다. 다이센 M45. 자, 넣어주고 다시 물을 넣습니다. 자, 감나무 밭에 왔는데요. 바람이 이쪽으로 이렇게 불고 있거든요. 바람 반대로 이렇게 뿌리면 됩니다. 이제 2년생 이제 감나무부터 뿌려주도록 할게요.
지금 저 살충제하고 살균제를 섞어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우리 나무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게 분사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사다리를 타가지고 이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나무 밭에 이제 농약을 다 쳤습니다. 살균, 살충제. 지금 뭐 표는 안 나지만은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이제 수확으로 이어지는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감나무는 크게 이제 약을 잘 안 치거든요. 하지만 때를 놓치면은 그냥 이제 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컷 기른 감나무를 맛있는 이제 감도 한번 따 먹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수확이 있어야 또 재밌고 하니까. 자, 한번 저 약 쳤는 애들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요 나무도 약을 다 쳤고요. 자, 여기 이제 감나무, 요거는 이제 3년, 큰 거는 4년 됐고, 요것도 한 3년 됐네요. 많이 열었죠, 그죠? 참합니다. 나중에 끝까지 열려가지고, 요건 단감인데, 끝까지 열려가지고 맛있는 단감 따먹었으면 좋겠네요. 요런 것들은 대봉감이고 좋습니다. 유실수 키워보면 재밌습니다. 수확하는 재미도 있고, 보세요, 그죠? 꽃도 많이 열렸죠. 이제 결실이 많이 됐습니다. 뭐 요거는 이제 매실나무인데 매실은 또 나중에 이야기할게요. 요건 이제 태추단감. 태추단감 한 내년 정도 되면은 하나 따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조금 이 녀석들도 약을 쳐줬기 때문에 건강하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 태추단감. 요 녀석도 태추단감. 자, 우리 농장 감나무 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